좋아, 영원한 게임 친구 조이트론입니다. 오늘 더보기 해볼 친구는 바로 BS1 노트북 쿨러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쓰시는 분들에게 아주 희소식이죠. BS1은 밀폐식 풍압 방식으로 기존 쿨러와 비교해 월등하게 냉각 성능을 구현하고 혁신적인 듀얼 소음 감소 시스템으로 소음을 줄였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자세히 더 보겠습니다. 일단 외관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화이트와 이 블루의 색조합이 아주 깔끔합니다. 노트북을 거치했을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pull-up barrier가 들어가 있고요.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지지대가 있는데 각도는 30도, 20도, 10도 총 3가지 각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1.8kg으로 묵직한 편이고 크기는 가로 454mm, 세로 237mm, 그리고 높이 77mm입니다. 이렇게 트레이를 확장했을 시에는 세로 337mm까지 확장됩니다. 크기는 15.6인치, 17.3인치, 21인치 등 작은 노트북을 제외하면 모두 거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뒤편을 보면 널찍한 통풍구가 있습니다. 고밀도 방진판이 이 안에 있어서 먼지, 반려동물 털, 머리카락, 벌레 등 이물질의 유입을 막아줍니다. 든든하게 막아줘서 걱정 제로! 밀폐식 터보 풍압 쿨링으로 노트북의 겉이 아닌 내부까지 쿨링하는 방법으로 발열을 완벽하게 제어합니다. 타사 제품에 비해 무려 10배나 많은 공기 흡입량으로 노트북 내부 팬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켜볼까요? 꽂아주면 바로 켜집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버튼으로 1단, 2단, 3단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꾹 눌러서 꺼질 수도 있고요. 플라이디지에서 만든 제품답게 지능형 온도 제어 기술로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합니다. 플라이디지 스페이스 3.0에 블루투스로 연결하면 CPU와 GPU의 온도를 캐치하여 속도를 자연스럽게 조절하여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최초 시작할 때 CPU를 30% 가까이 차지하지만 이내 안정화되니 걱정하지 마세요. BS1은 저속, 표준, 터보, 오버클럭 총 4가지 모드가 지원이 되는데 저속은 1300rpm, 표준은 2100rpm, 터보는 2700rpm이고 오버클럭 시 3000rpm까지 발열이 생길 틈을 주지 않습니다. 오버클럭 모드는 18W 이상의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발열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게임을 한번 돌려볼게요. 오늘 함께할 패드는 X엔진입니다. 에너지로 갑니다.
이렇게 한판 해봤는데 지금 온도가 7도까지 올라가거든요. 이번에는 BS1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팬 온도가 67도인데 얼마까지 내려가나 한번 BS1을 켜보겠습니다. 발열이 많이 잡히네요. 지금은 37, 36도까지 여기를 만져보면 확실히 아까 전에는 좀 뜨거웠는데 지금은 별로 안 뜨거워요. 강력한 성능에는 어쩔 수 없이 따라오는 스토커 같은 놈이 있죠. 바로 소음입니다. BS1은 효과적으로 소음을 제어합니다. 밀폐식 터보 풍압 쿨링으로 빈틈없이 딱 막아주면서 소음까지 딱 막아줍니다. 개방했을 때는 이렇게 소리가 크게 나는데 이거를 막아주면 확실히 소리가 덜 나죠. 좀 더 정확하게 녹음하기 위해서 마이크를 팬 앞에 갖다 놔 볼게요. 마이크를 앞에 갖다 놨습니다. 지 않았을 때의 팬 소음이고요. 그리고 이제 노트북을 거치했을 때의 팬 소음은 지금 이렇게 딱 들었을 때는 소음이 거의 안 나요. 감쪽같이 조용해집니다. 네, 여기 외부에는 배럴 구조로 설계된 흡입구로 소음이 적고 내부에는 정류 airflow 그릴 설계를 통해서 공기의 흐름을 부드럽게 정류합니다. 하는 바람소리 있잖아요. 그런 고주파 휘슬 노이즈를 필터링 해줍니다. 얼마나 소음을 잘 잡는지 보면 타 밀폐식 쿨러는 평균 70데시벨이고 BS1은 57데시벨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노트북 내부 팬의 소음이 60데시벨입니다. 고로 노트북 팬 소음보다 작게 나는 거죠. 그리고 뒤에 있는 노트북 팬에 팬을 이렇게 딱 잘 갖다 대야 더 쿨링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오, 지금 노트북을 켜놓은 지가 꽤 오래됐는데 저기 발열이 거의 없어요, 지금. 아까 전에는 살짝 뜨거웠는데 지금은 점점 시원해지고 있어요. 이 맛에 쿨러를 쓰는 거죠. 오, 30도, 네, 30도로 조절을 하니까 지금 바로 흘러내리잖아요. 그럴 때 요 밑에 있는 싹 들어주면은 착 하면서 체결이 되고 깔끔하게 들어맞습니다. 각도가 높아져도 노트북은 안전하게 여기 거치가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노트북 쿨링팬 BS1을 더 봤는데요. 노트북 발열은 성능과 내구성을 높이는데 필수인 만큼 강력한 쿨링 성능과 소음이 없는 쾌적한 BS1을 추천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재미있는 게임 친구 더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그럼 초바!